쿠키런 킹덤에는 비밀리에 활동하는 단체 생 페스츄어리 교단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최초의 쿠키를 탄생시킨 마녀를 숭배하며 신으로 섬기는데요. 일반적인 종교단체와는 다르게 쿠키들에겐 두려움의 대상인 마녀를 숭배하고 마녀들의 비밀을 은폐해 봉인시키는 등 어둠 마녀 쿠키와는 또 다른 악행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그렇담 생 페스츄어리 교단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왜 이런 짓을 벌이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생 페스츄어리 교단이 있기 전 포크교 교주로서 신도들에게 가르침을 전하던 도우엘이 있었죠. 어느 날 하늘의 균열이 열리고 혼란에 빠진 신도들을 달래며 직접 균열을 향해 다가가다 빨려 들어가고 마는데요.
교주님? 혹시 교주님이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정말로 교주님이 맞으십니까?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습니다. 우리의 교주는 차원의 틈 너머로 사라졌습니다. 당신이 정말 우리의 교주가 맞다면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믿음이 약한 형제여, 이리 가까이 오십시오. 내 반죽에 새긴 포크를 똑바로 보세요.
이럴 수가. 정말로. 교주님, 제가 믿음이 부족했습니다. 저를 용서하세요.
모두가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으나 이전의 형태와 이름을 버리고 도우엘로 새롭게 태어났으며 생 페스츄어리 교단을 설립하고 교리를 전파한다고 합니다. 스토리상 교단의 첫 등장은 페스츄리맛 쿠키의 혼돈의 케이크타워 파견이었습니다.
교단이 나설 차례군요. 믿음이 강하고 입이 무거운 신도를 골라 맡겨주십시오.
그대야말로 적격입니다. 페스츄리맛 쿠키, 비밀리에 케이크 타워로 출발하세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주기 바랍니다.
생 페스츄어리 교단의 수련생이자 수녀였던 페스츄리맛 쿠키는 스승인 은둔사제마 쿠키의 명으로 케이크타워 조사에 나섰는데요. 케이크 괴물들에게 점령당한 타워를 탈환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막상 도착한 그곳은 엄청난 케이크 괴물들이 넘쳐 흐르고 있었고 벨벳 케이크맛 쿠키 지휘하에 괴물 군단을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경악하는 것도 잠시, 재빠르게 이를 제압하고 처치하려던 순간 갑자기 나타난 석류맛 쿠키에 의해 습격을 당합니다. 석류맛 쿠키가 보여준 내면의 모습 중 세인트릴리 쿠키의 과거를 우연히 엿보게 되는데요.
다들 실력이 많이 늘었구나. 쿠키를 산더미처럼 구웠어. 내가 만들어 온 쿠키들 좀 맛보렴.
이럴 수가. 마녀들이, 우릴 만든 마녀들이 쿠키를 먹고 있어. 모두들 일어나. 여기서 도망치자.
이때 신으로 섬겼던 마녀들이 쿠키들을 먹기 위해 탄생시켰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석류맛 쿠키에게서 가까스로 빠져나온 페스츄리맛 쿠키는 교단으로 돌아가서도 머릿속이 혼란스러웠는데요. 이에 대해 스승인 은둔사제마 쿠키는 타이렘과 동시에 마녀의 비밀을 탄로하지 않도록 함구시켰습니다. 생 페스츄어리 교단은 극비 조직인 만큼 모든 활동이 은밀하고 치밀하게 계획되어 움직이는데요. 크렘공화국 스토리 중 영웅 쿠키들의 소울잼을 강탈하려는 계획으로 등장합니다. 계획도 뒷배가 있어야 걱정이 없는 법이라고 크렘공화국의 원로 쿠키였던 밀푀유맛 쿠키와 결탁하여 소울잼 강탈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지?
쿠키들이 사라졌을 때 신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슬펐을 거예요. 마음이 아팠을 거예요.
그 말이 모두 맞답니다. 신께서는 복잡하고 어지러운 감정에 괴로워하셨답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워주신 신을 배반하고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신은 언제든 도망친 쿠키들이 다시 돌아온다면 용서하실 준비가 되어 계시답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신이 부르시면 언제든 응답하고 그분께 다시 돌아가야겠죠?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 결국 휘낭시에맛 쿠키에게 발각되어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고 밀푀유맛 쿠키는 감옥살이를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운은 미친듯이 좋아서 어둠마녀 쿠키와 대립 중인 틈에 교단 쿠키들의 도움으로 감옥에서 빠져나와 유유히 사라집니다.
집정관님, 공화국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감옥에 감금되었던 밀푀유맛 쿠키와 하얀 가면의 쿠키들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렸다고 합니다.
대체 어떻게 제가 만든 빛의 감옥을 해제하고 사라지다니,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아무런 흔적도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설탕 한 톨조차도. 정말 그들이 말하는 신이 탈출을 시켜준 걸까요?
교단엔 많은 신도들이 존재했지만 그보다 조금 더 위에 사제들도 존재했습니다. 이전 스토리에 등장했던 은둔 사제맛 쿠키, 그림자 사제맛 쿠키와 더불어 탄산수맛 쿠키와 멘톨맛 쿠키도 공개되었는데요. 최근 이들의 대화로 미루어 보아 페스츄리맛 쿠키가 교단을 탈퇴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그런데 저희가 운명을 받아들이고 나면 낙원의 부름을 받은 쿠키들의 인도는 누가 하게 될까요? 저의 후임이 될 예정이었던 그 쿠키가 그렇게 떠나가는 바람에.
어리석게도.
곤란한 것도 곤란한 거지만 이 아름다운 축복을 경험하지 못하고 떠나다니 마음이 아파요. 조금 더 인내를 가졌다면 좋았을 텐데요. 스승님께서 무척 아끼는 수련생이었다는데 정말 아쉬워요.
이때부터였을까요? 교단의 무너질 조짐이 슬금슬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편 도우엘은 누가 탈퇴하든 말든 신도들을 모으기 바빴는데요. 운명의 날 차원의 균열에서 본 운명의 대천사에게 신도들과 자신을 제물로 바쳐 하나의 반죽이 되기 위한 계획을 꾸밉니다.
어리석은 실수를. 너무, 너무 혼란스러워. 이곳에 있고 싶지 않아. 신이시여, 제발, 제발 저를 도우소서. 잠깐, 저건 신이시여, 저 슬프고 처참한 존재는 무엇입니까?
알고 싶어, 알고 싶어, 진실을 알고 싶어.
신에 대한, 마녀에 대한, 쿠키에 대한 진실 알고 싶어.
어째서 어째서 이렇게 되나.
내가 원한 건, 내가 원한 그저 자유로워지는 것이었는데
결국
마녀에게 복종할 수밖에 없는 거야.
쿠키의 영혼이 저 존재에게 다가갔어. 으아! 혼란스러워. 신이시여, 제발. 이것은 어리석은 환상입니까? 아니면 당신이 제게 보여주시는 뜻입니까? 이번엔 아름다운 날개를 지닌 천사가 당신에게 다가서는 모습, 우리들의 세계에 친히 오셔서 우리를 굽어 살피시는 신의 모습. 이건 저 안에서 보았던 천사님? 그렇군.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차원의 균열에 빠져야만 했던 이유를. 신이시여, 당신이 저를 그곳까지 이끄셨군요. 당신께서 저를 부르시고 다시 돌려보내셨군요. 저를 사용할 계획이 있으셔서 이 세계에 오시기 위해 당신의 사자를 보내셨군요. 슬픔으로 가득한 당신의 사자가 온전한 모습을 회복하도록 하는 것이, 그리하여 당신이 이 땅에 돌아오게 하는 것이, 그것이 저의 소명입니까? 부스러지기 쉬운 저희의 반죽을 사용하시니 감당할 수 없는 은혜로다. 아, 이곳에서 하나의 반죽이 되기로 결심한 모든 반죽 자매, 반죽 형제들에게 구원이 있을 것이니, 내가 만났던 그 천사님이 완전한 형상을 되찾으실 오늘 우리는 운명을 완성할 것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외쳐오던 낙원행은 모두가 하나 되어 반죽으로 되돌아가는 것이었죠. 결국 운명의 날이 도래했고 도우엘은 물론 밀폐음악 쿠키와 그 밖의 신도들의 반죽이 바쳐지는 대참사가 벌어집니다. 이에 충격받은 탄산수맛 쿠키와 멘톨맛 쿠키는 교리가 잘못되었음을 깨닫고 신도들과 함께 교단을 떠나며 생페스츄어리 교단은 몰락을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꽤나 섬뜩한 스토리가 아닐 수 없는데요. 먹히기 위해 태어났다는 쿠키들의 진실을 마주한 타 쿠키들과는 다르게 먹히는 것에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는 등 도우엘은 사상 자체가 뒤틀린 쿠키인 것 같았습니다. 순도 높은 생명가루로 만들어진 소울잼을 강탈하려 했던 것도 쿠키들을 반죽으로 되돌리려 하기 위한 교리의 일원이었던 것 같고 여러모로 제정신이 아닌 것 같네요. 현재는 몰락한 교단이지만 추후 공개될 사일런트 솔트 쿠키의 비스트 에피소드에서 또 한 번 언급될 여지가 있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